예. 운전할 때 운전석 옆에 앉으면, 예? 운전을 할 수가 없죠. 이제 저기 연수하는 그 경우에 옆에 이제 선생님이 옆에서 대신 이제 보조, 어, 브레이크, 뭐 발판이 있기 때문에 대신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, 운전자 옆에 옆, 옆자리에 앉으면 그저 브레이크를 밟고 싶어도 힘만 들어가지 밟을 수가 없어요. 그냥 운전하는데 지켜봐야지. 가만히 있으면 돼요. 그죠? 운전할 수가 없다고 옆자리에 앉으면.
네.
에, 하느님이 나의 그 자동차라는 삶에, 인생의 자동차라는 것을 이렇게 비유로 들면, 그렇게 나를 운전해 가시는 그 운전대를 잡으신 분이라고 생각하면 나는 그 옆에 가만히 있으면 돼요. 종종 내가 막 힘을 쓸 때가 있죠. 하느님이 나의 삶을 이렇게 운전하고 가시는데, 예, 그럴 때도 있다. 예, 그럴 땐 우리는 가만히 있는 것이 더 필요하지 않은가. 어떤 사람이 이렇게 기도했다고 그래요. 예, 늘 자기는 청구기도만 뭐뭐 해주십시오, 뭐뭘 주십시오 라고만 했는데 이 사람이 의심이 들었어요. 그래서 어느 날 신부님께 찾아와서 저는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제가 기도를 잘못하고 있는 것이죠? 라고 물었어요. 그때 신부님이 뭐라고 그랬게요? 그 필요한 것을 주시고 그 전혀 이렇게 잘못, 기도를 잘못하는 것이 아니라고 잘하고 계시다고, 다만 좀 더 기도를 완벽하게 하면 좋겠다고 그러면서 이렇게 가르쳐 줬다고 그래요. 그 필요한 것을 주시고 그것을 더 잘 쓸 수 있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하라고. 필요한 것을 받긴 받는데 그걸 어디다 쓰고 어떻게 쓰는지를 잘 몰라서 예, 제대로 쓰지를 못하기 때문에 이제 또 다른 열매들이 없을 수도 있, 있겠다. 그러니까 받기도 하지만 그것을 잘 쓸 수 있는 데까지 기도를 해보라고 이렇게 충고를 했다고 합니다. 혹시 여러분은 그러지 않습니까? 받기는 받는데 기도를 통해서 내가 나에게 주시는 그 은총을 받기는 하는데 그 받은 은총들을 제대로 사용하지 않는 것은 아닌가. 기도의 응답은 받지만 그 기도의 응답으로 얻은 것을 제대로 사용하고 있는가. 예, 오늘 복음하고는 엉뚱한 것 같죠?
주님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기쁨, 아니 주님의 기쁨은 우리들을 되찾는 거예요. 내가 때때로는 길을 잃고 방황할 때도 있다. 근데 요즘은 길을 잃고 방황하면 뭘 해야 돼요? 내비게이션 켜면 돼요. 예, 내비게이션이 탐색 중, 예, 제 길을 찾고 있습니다. 예, 그럴 때는 가만히 기다리면 돼요. 또 그때도 탐색 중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그 길을 알려주실 것이라고. 예, 가끔은 그래서 우리들에게도 쉼표가 필요하다. 그 탐색 중일 때 그 기다림이 필요하지 않겠냐. 예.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라. 주님이 우리들에게 그것을 알려주실 것이라고. 음, 길 잃었을 때는 그 자리 가만히 있는 것도 방법이에요. 뭔가 길을 찾으려고 막 하면 더 헤매게 되잖아. 그럴 때는 내비게이션, 우리에게 길을 알려주시는 주님께 와서 가만히 있으면 탐색이 끝나고 그래도 길을 제대로 알려주시지 않을까. 그래서 우리들에게도 제 길을 갈 수 있도록 거기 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. 오늘 복음 속에서는 잃은 양 한 마리, 잃은 은전 하나를 되찾는 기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우리들도 그 대상 아흔아홉 마리 속에 또는 그 잃어버리지 않은 그 속에 있는 것이 아니고 내가 바로 그 당사자일 수도 있겠다. 그럴 때는 그 주인이 그것을 찾을 때까지 기다려주기를, 내가 헤매, 헤매지 말고 주님께서 나를 찾아주시도록 내가 여기 있어요 라고 이렇게 소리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주님이 분명히 나를 되찾게 해, 나를 되찾으시고 함께 기쁨으로 우리를 초대하시리라 믿습니다. 오늘 입동이라고 합니다. 오늘 입동. 서울에서는 가장 얼음이 첫 얼음이 얼었다고 하는데, 어쨌든, 어, 이 이십사 절기, 이 이십사 절기가 있는데 그 절기가 있었던 이유가 있다고 해요. 요즘은 우리가 일주일에 칠 일 요일이 있죠. 일요일부터 토요일, 아니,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. 근데 이 칠 일 날짜 요일이 없, 어, 이, 있기 전에는 어땠을까? 요즘은 주 오 일 근무제, 그죠? 주 오 일 근무제인데 이 요일이 없었다면 어떻게 그, 요, 그 날짜들을 이렇게 셈을 하였을까? 물론, 어, 그, 그전에는 음력, 예, 달로 이렇게 했습니다만, 그러면 여기서 반짝 퀴즈가 하나 나갈 수가 있죠. 예, 반짝 퀴즈. 이 요일제가 없었을 때는 과연 그러면 언제 쉬었을까?
일주일에 칠 일 이렇게 계산을 하지 않고 음력으로 셀 때, 음력으로 있을 때 그때는 언제가 휴일이었을까? 이런 엉뚱한 생각은 안 하죠. 네. 네, 언제 쉬었을까요? 네, 아프거나 쉬고 싶을 때. 네. 병들거나 이제 쉬고 싶을 때 쉴 수밖에 없었는 그런 그 요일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. 예? 그래서 절기가 있었다. 절기. 절기는 농사 뭐 이제 기준으로 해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, 그래서 이제 절기대로 뭐 이제 축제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있었던 것이죠. 굉장히 그때는 음력을 쓸 때는 이 양력이 들어오기 전 그 전 시대에는 이 절기가 굉장히 중요했다는 거예요. 거기에 따라서 모든 삶의 패턴이 달라졌기 때문에, 예, 그랬다. 근데 우리들에게 이제 그러한 뭐 잠깐의 타이밍이지만은 우리 이런 절기, 주일이 생겼다. 쉴 수 있는 날이 딱 고정적으로 생겼다는 것은 굉장히 또 다른 삶의 양식이 있게 우리들에게 들어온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오늘 성시간을 앞두고 이제 이런저런 정리를 좀 하려고 그러는데, 하여튼 어, 잃어버린 양, 그 잃어버린 은전이 바로 나 자신, 그 다음에 잠깐 쉬어야 한다, 멈춰야 한다는 것, 잠깐의 멈춤, 이러한 것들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. 성시간을 통해서 잠깐의 멈춤, 또 나 자신이 그 기쁨으로 초대받은 당사자라는 것을 한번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.